때 어머 이거 내 모습인데 그게 결국은 여기 안에 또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쩌, 나는 태양이 그게 아니었는데도 내 모습이 보였던 거잖아요. 달에서도 그게 나온다는 거지. 결국은 달도 내 내면이거든요. 내 내면이니까 내가 숨겨진 모습이에요. 나도 느끼지 못하는 모습일 수도 있고요. 내가 모르는 모습. 그래서 여기에서 내 가족을 다 안다고 하고 내 자녀를 다 안다고 하는데 실제로 다 알지 못하는 거예요. 내 자녀의 내면이 이거였구나. 내 남편의 내면이 이거였구나. 라는 게 여기 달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모르고 그냥 보여지는 모습, 그걸로 판단했을 수가 있다. 그건 잘못 판단할 수도 있겠죠. 근데 너무 좋은 게 어쨌든 같은 성향으로 들어가면 좋아. 같은 불, 같은 플러스, 같은 마이너스 이렇게 들어가면 굉장히 정서 보호가 잘 된다라는 거죠. 그냥 우리는 선생님이나 저나 그냥 태양으로 가자고요. <laughs> 저도요 집에서 쉴 팔자가 아니어서 <laughs> 저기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나와야 돼. 집에 못 있어. 어, 안에 있어야 돼. 아니 그 저기 밖으로 나와야 돼요. 밖으로. 어. 그런데 <laughs> 제가 이제 문 토러스야. 토러스. 토러스 뭐예요? 안정과 유지를 추구하는 별이에요. 내 내면이 안정을 추구해요. 편안함을 추구해. 당신이 태어날 때 달은 토러스에 있습니다. 토러스는 전통적으로 달의 힘이 강해지는 어, 뭐야 배치로 됩니다. 이게 뭐냐면은 우리 그 태양의 달은 이미 몇 월 며칠 하면은 태양 달 알죠? 아, 그 태양의 별자리 알죠? 몇 월 며칠이 정해졌어요. 그런데 그 한 달 안에 달이 또 열두 개로 나뉘어요. 열두 개로 나뉘어서 양자리부터 해서 이제 그 저기 황소자리 해가지고 쭉 열두 별자리로 하는데 이 달은 이 점 오 일에 하나씩 사인을 바꿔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 친구하고 생일이 어, 하루 차이밖에 안 나. 그러면 태양도, 태양부터 해가지고 달도 다 같을 수 있어요. 그런데 삼, 사 일 차이 나. 그러면 달이 바뀌어요. 그래서 같은 다른 사인은 다 똑같은데 달 사인이 바뀔 수 있어요. 그 내면이 바뀌는 거예요. 내면이.
그러면 달 주기, 그러니까 뭐 금, 초승부터 금운 갈 때까지의 그걸로 변하는 건가요?
이 별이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달 사인은 어, 차트를 찍어야 돼요. 우리가 태양은 그냥 물어보면 알죠. 그런데 그 날에 언젠가는 이제 내가 태양은 알 수 있지만 달의 별자리는 대부분이 몰라요. 그래서 차트 우리 그 저기 아스트로골드 차트 하는 거 아시죠? 거기 안에 달 사인이 나와요. 그걸로서 봐야 돼요. 내 가족을 보려면. 어, 그걸 보는데 이 점 오 일에 한 번씩인데 양자리에서부터 해서 여기까지 오는데 약 이 점 오 일이 걸린다. 그래서 그 저기 이, 어, 양자리 그 다음에 이제 황소자리로 왔어요. 황소자리로. 다행이지. 힘이 강한 별로 낳아줘서 <laughs> 제가 이제 그 때문에 풍부한 감정의 소유자가 많습니다. 그러나 감각은 섬세하고 민감합니다만 감정적인 반응이 표정이나 태도에 나타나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왜 걸리겠어요? <laughs> 황소 느리잖아요. 그래서 반응이 느리기 때문에 자기 정서를 보호하는 거예요. 아까 양자리는요, 반응이 빨라서 정서 보호가 안 돼. 내가 누군가가 말을 했어. 캐치가 늦어져서 싸우려고 하는데 집에 가서 생각해보니까 너무 화가 나. 바로 화가 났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뭔가 행동, 액션을 취했을 텐데 황소 자리는 느려요. 느리니까 집에 가서 이불 둘러쓰고 이제 끙끙 대는 거예요. 그게 제가 어렸을 때 모습이었어요. 너무너무 억울한 거야. <laughs> 갔는데 뭐 저기 하는데 내가 <laughs> 아, 저 진짜 어렸을 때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연습했어. 그 싸우는 그 있잖아. 내가 화내는 연습. 요거를 연습을 많이 했어요. 저는 수성까지도 흙이거든요. 그러니까 수성도 흙이니까 제가 수성이 염소예요. 다음 이제 이거 끝나면 수성 할 거거든요. 그래서 달도 흙, 수성도 흙이잖아. 그래서 반응이 느린 거예요. 그래서 억울함을 많이 느끼는 별이에요. 하지만 내 정서가 보호가 돼. 생각해보니까 아, 그때 화 안 내기 잘했다. <laughs> 이럴 때 있죠. 우리 바로 화내놓고 후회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 그 어떤 사람들은 그 불의를 보고 앞장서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겠어요? 불의 자리들 앞장서겠지. 앞장서면 화살 누가 맞아? 다 불들이 맞잖아요. 그런데 이 흙의 자리들은 그 어, 어쨌든 반응 자체가 느리기 때문에 밖으로 표현되는 게 늦어지니까 정서가 보호가 되는 거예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내면의 감성을 표현하는 것이 서툴거나 어떤 일을 생각하는 데 있어 지나친 신중함 때문에 좀처럼 기분이 밖으로 표현되기 힘든 면이 있습니다. 또한 감각이 섬세한 만큼 자신의 기분과 기호에 구애되어 그것을 소중히 지키고자 합니다. 좋고 싫음이 분명하고 자신의 느낌에 맞지 않는 것은 배제하고 느낌에 맞는 물건은 애착을 가지고 보존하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수집가의 그런 성향이 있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물건 잘 안 버려요. 정말 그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오랫동안 간직하고 싶어하는 성향이에요. 그 지금 여기 문은 어디에서 나오냐면 집 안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황소자리들은요, 이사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달 황소자리. 그래서 오랫동안 한 집에서 오랫동안 살기를 바래요. 황소자리들은. 그 저기가 그 바뀌는 거 별로 안 좋아. 환경 자체가 바뀌는 게 안 좋아요. 양자리는 좋아해요. 양자리는 바뀌는 걸 더 좋아해. 너무 한 곳에서 있는 것 자체가 싫증이 나요. 근데 양자리는 좀, 황소자리는 그냥 대를 이어서 그 집에서 살고 싶어해. 어.
이십 년 살려고 리모델링.
<laughs> 그리고요, 자기가 놓은 물건 있잖아요. 그 자리 그대로 있어야 돼요. 황소자리들이요, 황소자리 성향들이 어, 다른 사람이 와서 내 물건 손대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황소자리들은. 그 자리 그대로 있어야 돼요.
태양도 비슷하죠. 아, 제가 그런 것 같아요.
태양도 비슷해요. 황소자리 성향이 그래요.
음, 성향이.
그래서 남의 집에 가서 손 잘 안 대요. 그러면 내 물건은 내가, 내 집은 내가 손대지 다른 사람, 시어머니가 와서 손대는 거 별로 안 좋아하겠죠? 시어머니 집에 가서도 시어머니 물건이니까 내가 손 잘 안 대. 가서 가져와라 라고 하면 가져오겠지만 그닥 관심을 안 가져요. 그게 황소자리 성향이에요. 그래서 물건에 대한 애착이 강해요. 요게. 그래서 수집가의 성향이 있다. 감성이 풍부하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을 좋아하고, 요게 그 금성의 지배 행성이 뭐, 아, 그 저기, 에, 토러스의 지배 행성이 금성이거든요. 그래서 아름다운 걸 좋아해요. 그래서 하나를 사더라도 제대로 된 걸 사요. 좀 그, 어, 값어치가 있어 보이는 거 사서 오랫동안 쓰는 거예요. 그냥 바로 사서 바꾸고 바꾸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 바꾸는 거 자체가요, 내 정서가 보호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하는 거. 어른이 된 뒤에는 어, 선의 영향으로 문의 영향은 억압되기도 하겠지만 신중하기 때문에 감정을 지나치게 억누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많습니다. 그 때문에 감정을 언제까지나 모아두고 미루게 되어 스트레스가 쌓이면 물건에 집착할지도 모릅니다. 스트레스 쌓이면. 그러나 그런 당신의 내면의 섬세함을 이해해주는 상냥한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생활할 수 있다면 좋은 가정을 만드는 것이 가능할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왜 이 토러스들은요, 엄마가 토러스 성향인 거예요. 그럼 엄마가 나를 먹을 것을 많이 풍부하게 해주면서 이렇게 돌봤을 거라는 거지. 그런 정서적인 게 있어. 만약에 엄마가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정서적으로 불안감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달이 양자리인 사람은요, 엄마가 그렇게 안 해도 오히려 달 양자리는 엄마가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냥 가만히 놔두면 돼. 그런데 그 황소자리는요, 엄마가 그렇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 정서적으로 안정이 돼요. 만약에 우리 엄마가 너무 바빠가지고 못 해줬다. 그러면 내면이 안정감이 없어져요. 이게 안정감. 황소자리는요, 편안한 거를 좋아해요. 그래서 황소자리가 게으르다고 해요. 게으르다고. 정서적 표현이 어렵고요. 소유욕이 있어요. 소유욕. <laughs> 정서 보호를 잘한다. 그런데 모험은 하지 않아요. 모험은. 왜? 안정을 추구하기 때문에. 모험을 하지 않으니까 새로운 도전이, 도전이 안 되겠죠? 하던 일 그대로 해. 똑같은 일 그대로. 이제 문 제모나이. 제모나이. 제모나이 있죠? 없어? 아까 누가 있었는데.
예, 그죠.
아. <laughs> 제모나이. 이 선생님이 그 태양이 황소고요. 지금 달이 제모나이예요. 저 선생님 자체가요, 굉장히 밝은 성향이에요. 지금 보면은 여기서는요, 이제 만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얌전해 보이죠? <laughs> 실제로 <laughs> 조금 달라요. 친해지면 달라요. 친해지신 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여기 제모나 엉뚱해.
엉뚱하고.
<laughs> 제모나이 자체가요, 변동 변화의 별이에요. 변동 변화의 별이니까 이 문 제모나이들이요, 그런 성향이 있는 거예요. 여기 소통을 원해요. 이 사람들은 소통. 감정과 정서가 자주 변해요. 감정. 그래서 변덕쟁이라 그래요. 변화무쌍하다. 변덕쟁이.
당신이 태어난 달, 어, 태어날 때 달은 제모나이에 씁니다. 제모나이에 빛나는 달은, 어, 만삭을 반복하며 이동해가는 변화를 보입니다. 이게 뭐냐면 달이 떴다가 지-, 지죠. 만월이 됐다가 또 그 저기, 어, 금음이 되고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게 변동이 원래 달 자체가 변동 변화의 별이에요. 원래 달의 그, 어, 저기 기능 자체가 변동 변화의 별인데 그 변동 변화의 별에다가 쌍둥이자리 자체가 변동 변화죠. 내면이 얼마나 잘 변해있어요. <laughs> 이 선생님은요, 밖에서는 정말 너무 차분해. 집 안에서 내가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요, 이 선생님 자체가 집에서 그냥 가만히 안 있으세요. 막 변동 변화가 심하니까 어떤 형태로든 바꿔야 돼요. 황소 자리는 아까 이십 년 살려고 내가 이제 리모델링 해요 라고 하는데 이 쌍둥이 자리는 그렇지가 않아요. 이십 년 살면 지겨워져요. 그렇게 살 수가 없어. 변동 변화의 별이기 때문에.
막 인테리어를 이거 했다 저거 했다 막 소품 왔다 갔다 하고 막
<laughs> 이 큰 소파가에 혼자서도 이동해. 그리고 장롱 갔다가 한 자리 안 있어. 여기 갔다 저기 갔다 그냥 가만히 놔두면 집안이 <laughs> 남편이 퇴근해서 오면은 어느 날은 여기 있다가 어느 날은 여기 있다 다 바뀌는 별이에요. 그만큼 바뀌어요. 그런데 만약에 황소 자리다. <laughs> 그럼 이제 어지러운 거야. 내 물건 어디 있냐고 난리 치겠지. <laughs> 남편 달이 뭔지를 봐야 돼요.
어, 봐야 돼.
음.
아스트로 깔아야겠다.
아스트로골드 깔아야 돼. <laughs> 가셔서 보세요.
예.
저기 어디지? 그 유튜브에 들어있어.
유튜브에. 그거랑 다르던데요. 실제 설치하니까.
아, 지금 아스트로골드가 그 아이폰은요, 지금 버전 쓰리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아스트로골드 차트 원, 투, 쓰리가 나왔어요. 그런데 그 안드로이드 폰은 투까지만 있어요. 현재. 이 달 아래 태어난 사람은 복잡하게 기분과 표정이 변화하기 쉽-, 쉽습니다. 지금 우-, 웃고 있다가도 <clears throat> 생각하면 갑자기 심각한 얼굴이 되거나 주위 상황대로 기분이 변하는 변덕쟁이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냐면 내 내면에 서로 다른 쌍둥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인 쌍둥이, 부정적인 쌍둥이 이 두 개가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내가 변하려고 한 게 아니고 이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고 내 내면이 그게 실질적인 반응인 거예요.
그냥 반응이 밖으로 오늘은 어떤 이제 내가 느낀 감정이 어떤 사람이 너무너무 싫어. 그래가지고 그 사람에 대해서 이제 만약에 아, 오늘 가서 선생님하고 수업했더니 선생님 너무 좀 별로야 이렇게 얘기를 해. 그래가지고 상대방은 어머 진짜 별론가 보다 했는데 그 다음날 갔더니 어머 선생님 너무 좋았어 이렇게 얘기해. 어, 저 사람 어떻게 판단해야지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실제적인 내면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진짜 그런 사람.
내 내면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보는 사람은 헷갈려요.
응. 그러니까요.
어, 보는 사람은 헷갈려가지고 이게 진짜인지 저게 진짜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안 가잖아요.
그런데 두 개 다 진짜다.
그 믿음이 안 가.
<laughs> 믿음이 안 가니까 변덕쟁이니까 신중하게 듣지 말아라.
아,
대충 들어야지.
<laughs> 달.
무시, 무시해야지.
음.
금방 흉을 봤는데도 금방 막 엄청 자기 둘이는 또 엄청 식상하게 막 지내는 거야.
그런데 저 선생님은요, 태양이 황소여서 밖에 나가서 안 그래요.
저는 그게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잘 봐야 돼. 아, 진짜로 여기서 이렇게 한다고 어머 저 선생님 변덕쟁이야 이렇게 하지 마라고 하는데 태양이 황소잖아요.
예.
그럼 선생님 자체는 밖에 나가서 변덕을 부리진 않지. 그런데 누구한테 부려요? 남편한테 부릴 거야. <laughs> 남편한테 변덕쟁이가 되겠지. 남편은 오늘은 이랬다 저랬다 이게 모습이 그런데 본인 스스로가요 변화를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변화를 주니까 그러면 이렇게 된 분이 어떻게 하냐. 남편이 퇴근을 해. 그러면 오늘은 이 표정으로 인사했다가 다음 날은 다른 표정으로 인사했다. 이렇게 해야만이 싫증이 안 난다고 생각해요.
아, 신랑, 신랑이 싫어할 것 같아.
<laughs> 에?
신랑이 싫어할 것 같아.
만약에 신랑이 똑같이 여기 쌍둥이자리 달이었어. 너무 좋아하겠죠.
어.
그래서 달이 맞아야만이 궁합이 맞다고 하는 거예요.
봐봐야 돼.
내가 신랑이면 나는 싫어.
봐야 되겠다.
어. 내 스타일이 아니야.
그건 선생님이 그 성향이 아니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어.
여기에서 내 성향대로 하면 안 돼. <laughs> 내 성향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가 알고자 하는 건 내 가족을 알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저는 애교를 좀 많이 부려요.
내 가족이 성향이 어떤지. 애교 많아요.
예.
네.
애교 없을 것 같아.
애교 많죠. 수성인데.
아니, 근데 여기서는 안 그러는데 이제 친한 사람한테는 남편한테는 뭐, 예, 어떤 데는 뭐 안 했다가
네, 맞아요.
저런 성향이 애교를 부리는 만큼 또 심통도 막 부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 심통을 근데 남편이 심통을 안 받아줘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예 눈치껏 딱 안 해버려요. 그러니까 눈치가 빨라갖고 싹 빨려.
아, 역시 사자자리 <laughs> 선생님이세요.
응, 응, 응.
<laughs> 이렇게 딱 반응 나온 건 선생님밖에 없잖아요. 여기 다 <laughs>
그러니까.
응, 나도 별로야, 저런 성향.
있는데. <laughs> 사자자리니까 이 반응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지금 흑의 성향들은 절대 표현 안 해요. 그냥 속으로만 해. <laughs> 그런데 이런 분들이 사자자리가 있어야 또 흑의 성향들이 시원해. 자기 말을 대변을 해주거든.
음.
어, 남편 꼭 봐봐야 되겠다.
어, 남편 거 봐야 돼요.
내면이요. 네.
내면.
네.
내 자녀들 거 여기에서 다 나와요.
아, 그러네.
예, 우리가 잘 모르는 것들이 여기에서 나온 거예요.
어떻게 보면 애들이 조금 피곤했을 수도 있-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모든 가족이, <laughs> 가족이 공기 성향이면 괜찮아요.
아, 아, 그것도 봐야 되네.
그렇죠.
응.
공기 성향이면 잘 받아들일 수 있는데 흙의 성향이나 물의 성향들은요, 정서가 혼란스러워져 버려요. 우리 엄마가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 모르는 거야. 지루한 환경에서는 견딜 수 없고 외부로 나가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것을 좋아하는 사교파, 수다를 좋아하고 소문을 좋아합니다. 이 말하는 거 좋아해요. 이 집의 행성이 수성이잖아요. 그래서 말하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집에서 수다가 많아요. 밖에서는 없을 수 있는데 말, 어쨌든 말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달이 쌍둥이 자리인 사람이 집에서 <laughs> 남편이 돌아왔는데 아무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으라고 하면 남편 밖에 나가서 일 많이 하고 왔으니까 집에서 말하기 싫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쌍둥이자리 부인은 말하고 싶은 거야. 그런데 남편이 <laughs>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 그럼 이제 그때 화나는 거예요.
어, 아, 그러면 남편이 더 나보다 말을 많이 하면 그거는 좋은 거네요.
그렇죠. 남편의 그 성향이 있다는 거예요.
예. 회사 일 다 얘기하고, 뭐, 정치, 경제, 뭐, 그걸 나한테 밥 먹을 때 다 얘기해요.
어, 그러면 두 분이 궁합이 맞는 거예요. 염소자리 남편이었으면 못 살아요. <laughs> 어, 근데 그게 아닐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음, 한번 봐봐야 되겠다.
다른 성향이 아마 있을 거예요. 두 분이 맞는 게. 음. 유행 정보에도 민감한 편이고 항상 주위에 관심을 가지고 상대의 이야기를 듣는 것을 좋아합니다. 얼리 어답터죠. 이 수성이, 수성 기능이. 그래서 쌍둥이자리 자체가요, 최, 최신 버전을 빨리 받아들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유행을 선도하는 거예요. 내가 새로운 거를 체험해보고 빨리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집의 가전제품을 빨리 바꾸고 싶어. 좀. 그래서 혼자 있는 것은 견디기, 견디지 못합니다. 어른이 된 뒤에는 선의 영향으로 문의 영향은 억압되기도 하겠지만 사적인 부분에서는 여전히 호기심이 강한 부분을 계속 가집니다. 스트레스가 쌓이거나 이야기 상대가 없는 고독한 환경에서는 달의 영향력이 억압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기분이 안전, 안정되지 않거나 무엇을 해도 지루하고 무기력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당신의 내면을 이해해주는 사람에게 둘러싸여 즐겁게 지내는 것이 가능하다면 언제까지나 호기심을 잃지 않는 생기발랄한 인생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항상 변동 변화가 있어야 돼. 음.
그러면요, 선생님, 만약에 스트레스 쌓이면, 음, 뭐 쇼핑센터에 가거나 해갖고 몇 시간을 싹 새로운 거를 돌고 보면 싹, 예.
풀리죠.
그게 그 성향이에요.
또 그렇죠.
아,
또 나 나하고 얘기가 잘 되는 사람하고 수다를 떨어요. 그러면 스트레스가 다 풀려. 남편하고 싸운 것도 잊어버려.
어,
그러고 나서 싸웠는데 변덕쟁이가 이거야.
어,
어제 싸웠는데 오늘 오니까 너무 환하게 <laughs> 남편을 맞이해.
아, 어. 그러니까 다 풀고 나서 딱.
네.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바뀌어버려요. 그게 이 쌍둥이 성향이에요.